안녕하세요. 올리브입니다. 이번에 배워볼 원어민 발음 표현은 그건 몰랐어 라는 표현입니다. I didn't know that 라고 해야 할까요? 아니죠. 우선 발음 기호 그대로 또박또박 발음하게 되면은요. I didn't know that 입니다. 우선 혀 위치로 유의해서 발음해야 할 부분 설명드릴게요. I 다음에 오는 didn't, 예, 이 발음에서는요. D가 이렇게 그림처럼 윗니와 잇몸이 만나는 치경 위치에 혀끝을 대고 d 하는 소리예요. 그래서 d, d, n, 예, n 역시 똑같은 치경 위치에 혀끝이 답니다. 마지막에 t도 똑같고요. 계속 치경에 닿아서 발음이 되겠죠. Didn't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no, no 할 때도 n으로 시작하는 소리니까요. 역시 혀끝 치경에 대고 no 하고 발음하지요. 마지막 단어 that는요. Th 발음입니다. 입모양 사진 보시면 혀가 윗니 아랫니 사이로 살짝 나오게 발음을 하셔서 the 하는 소리예요. 그 다음에 이 a는 a의 단모음으로요. 에, 입 크게 벌리고 소리를 조금 길게 합니다. 그래서 that 이렇게 뒤에 오는 t까지 발음하게 되면 that 이렇게 발음해야 해요. 그러면 대화할 때 원어민들의 발음은 이렇게 또 또박또박 발음하지 않지요. 원어민 대화 발음 배워보겠습니다. 혀 위치는 아까 설명해 드렸으니까 대화 발음할 때 그 위치 잘 유의하셔서 생각하셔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I라고 써있지만 I라고 발음을 다 하지 않고요. 아 정도만 발음합니다. 그리고 didn't가 아니고 didn't, 예, didn't까지만 발음합니다. 뒤에 오는 t 소리 안 내고요. D 하고 시작했고 이 뒤에 오는 D는 드 소리를 내지 않는 flap D예요. 그래서 리을 소리 가까운 소리를 냅니다. Didn't 이렇게요. 같이 해볼까요? Didn't, didn't. 네, 그 다음엔 no는 그냥 no, 앞에가 no 조금 세게 하고 우는 아주 약하게 소리 내면 돼요. No, no 이렇게요. 마지막에 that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요. 윗니 아랫니 혀 살짝 내밀어서요. 에 소리는 입 크게 벌려서 끝에 오는 트는 소리 내지 않는데요. 아예 안 내는 것이 아니고 읒 하고 멈추는 stop T입니다. 예, stop T 관련한 영상 여기 또 참고하셔서 학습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혀 살짝 윗니 아랫니 사이에 내밀어서 입 크게 에 소리 내면서 읒 하고 멈출 거예요. That, that, 예, 읒 하고 멈추는 stop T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표기도 한글로 그냥 that 하고 읒 하고 멈춰야 해요. 이어서 발음하게 되면 I didn't know that. 이렇게 됩니다. I didn't know that. 억양은 이게 인토네이션이라고 하는데요. 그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바뀌지요. 그건 몰랐어. 이렇게 대답하기도 하고 그건 몰랐네. 또는 그거 나 몰랐어. 이렇게 하는 것처럼요. 조금씩은 달라요. 그래서 I didn't know that. 이렇게 발음하는 이제 인토네이션, 억양이 있겠고요. I didn't know that. 예, 이렇게 발음하는 억양도 있어요. 그거는 이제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바뀌니까요. 그런 거 다르다는 건 알고 계시고요. 그러면 I didn't know that. 원어민의 대화 발음 5번 같이 연습해 보겠습니다. 잘 따라서 해보세요. I didn't know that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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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잘 따라해 보셨나요? 이제 원어민 발음 제대로 잘 배워서 하시고요. 올리브만큼 영어 할 수 있을 때까지 파이팅 하세요. Thank you for watching. Have a great day.